유혹적인 글쓰기의 작가가 여러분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1,000만 원짜리 강의가 2만 원도 안 되는 책 한 권에 담겨져 있다. 그럼 여러분 그 책 사실 거예요? 안 사실 거예요? <laughs> 당연히 사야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교육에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1,000만 원짜리 강의라고 하더라도 바로 가서 듣거든요. 그 이상의 가치를 제가 만들어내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20년 전에 인당 5,000불을 내고 사람들이 들었던 강의래요. 1달러당 1,000원이라고 쳤을 때 500만 원이거든요. 인당 500만 원짜리 강의. 우리나라의 책이 출간됐을 때 중고가가 10배 이상 올라간 책 궁금하시죠? 저도 이 책을 꽂혀서 읽었습니다. 꽂히는 글쓰기라는 책인데요. 제가 또 좋아하는 작가가 썼어요. 세계적인 마케터죠. 노숙자에서 세계적인 마케터로 성공한 백만장자가 된 조 바이텔리 박사가 쓴 책입니다. 호오포노포노로 유명하기도 하죠. 저희 집에 호오포노포노 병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 작가인데요. 여기서 최면 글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최면 글쓰기가 무엇인가 궁금하시죠? 최면 상태로 잠들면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너무 매혹적이어서 거부할 수 없는 글쓰기를 의미한다. 최면 글쓰기는 주문처럼 마음을 사로잡고 기억에서 잊히지 않으며 숨겨진 명령으로 가득 차 있다. 여러분도 베스트셀러 작가 되고 싶으시죠? 독자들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하고 행동하게 만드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1인 지식 창업가들이 읽고 열광했던 책이라고 합니다. 내 제품에 대해서 홍보를 할 때 사람들에게 열광하게 만드는 것, 글쓰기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혹적인 글쓰기라고 하죠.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역시 잠재의식의 힘을 아는 사람이구나. 잠재의식으로 어떻게 글을 써서 다른 사람들에게 행동을 유발시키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너무 즐겁게 읽었습니다. 정말 단숨에 읽은 것 같아요. 어쩌면 이 조 바이텔리 박사가 최면 글쓰기를 했기 때문에 저도 역시 단숨에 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어요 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이 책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적용이 가능하시고 여러분들의 사업에 있어서도 홍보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마인드파워 전문가 입장에서 이것을 여러분들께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고 예시를 들어서 어떻게 최면 글쓰기를 여러분들에게 적용시키고 유혹적인 글쓰기를 한번 연습해 볼 수 있도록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끝까지 여러분께서 시청해 주신 게 되게 중요하겠죠. 여기서 행동을 유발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하나는 고통이고 다른 하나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과 기쁨은 인간의 행동을 유발하는 주요한 동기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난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어 라고 변화하는 사람들이 있죠. 고통을 자극시켜줌으로써 변화를 끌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글쓰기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기쁨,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고통이 아닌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에 집중하면 얼마나 멋진 삶이 펼쳐질지 상상해 보도록 자극을 해서 사람들에게 행동하도록 유도하는 글쓰기를 한다는 겁니다. 역시 잠재의식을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조금 더 자세히 사람들의 잠재의식을 움직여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행동을 유발할 수 있도록 글쓰기를 할 것인가, 어떻게 구매 욕구를 창출할 것인가, 카피라이팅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세세하게 써 있습니다. 마인드파워 전문가로서 핵심적인 부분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글쓰기에 적용할 수 있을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고통을 생각하면서 행동을 유발할 수 있는 글쓰기를 네 가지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문제 제기를 합니다. 잠재 고객의 골치 아픈 문제가 명확히 드러나도록 글쓰기를 시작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뒤꿈치에 통증이 있나요? 그러면 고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보겠죠. 살을 빼고 싶은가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관심 있으시죠? 살 빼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거에 고통스러운 사람들은 당연히 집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일은 잠재 고객이 가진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래서 관심을 불러일으켜서 제품 구매에 나서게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단계로 고객의 관심을 끌었다면 이제는 약속을 언급해야 합니다. 발 뒤꿈치 통증이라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30일 내로 새로운 약초가 발 뒤꿈치 고통을 줄이거나 없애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체중 감량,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음식이 아니라 마음먹기에 따라 체중 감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라고 약속을 해주는 겁니다. 마사지 치료사라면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할 수가 있겠죠. 내 손은 지금까지 3,500명의 고객의 몸을 풀어주었습니다. 당신 역시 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약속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약속이 있다면 이제 증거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떤 증거를 댈 수가 있죠? 지금까지 10,500명의 사람들이 발 뒤꿈치 통증을 치료했습니다. 굉장히 솔깃하겠죠? 조사 결과 이 새로운 시도로 평균 15kg의 체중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도 좋은 증거죠. 이 약속을 입증하는 것을 증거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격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단돈 19달러 95센트에 지금 당장 우리의 특별한 허브를 주문하십시오 라고 마지막 가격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글쓰기를 했을 때 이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신뢰를 갖고 아주 짧은 글을 보고 바로 구매를 한다라는 겁니다. 사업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글쓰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조 바이텔리 박사는 자기는 고통에 집중하고 싶지 않다.
기쁨에 집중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에 집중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 바이텔리만의 업그레이드된 고통 없는 동기부여를 합니다. 다음 세 가지 단계들만 가지고 기본적인 최면 글쓰기의 메시지를 이끌어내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앞에 문제 제기가 없어요. 그래서 약속, 증거, 가격만 하면서 이렇게 예시를 듭니다. 약속 1단계에서는요. 독자들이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춤으로 그들의 관심을 끌 수가 있다. 예시가 나오는데요. 기타를 쉽고 빠르게 연주하고 싶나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증거를 바로 대는 겁니다. 에이미의 간결 기타 연주법으로 당신은 단 일주일 만에 당신이 좋아하는 곡의 연주법을 배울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단 일주일 만에? 이게 가능하다고? 그리고 마지막에 3단계에서 가격을 제시하는데요. 단돈 19.99달러를 지불하고 당신은 이번 주 주말에 기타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이곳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나와 있는 거죠. 누구나 클릭해 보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최면 글쓰기로 기본적인 메시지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이 글쓰기를 다시 조금 더 다듬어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애누리 없이 딱 일주일 만에 기타를 연주하고 싶나요? 전자책으로 출간된 에이미의 손쉬운 기타 연주법을 보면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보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즉시 돈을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을 클릭하여 19.99달러를 지불하고 바로 다운로드 받으십시오. 여러분 다운로드 다 받지 않을까요? 여기에는 그 법칙이 있다는 거죠. 고통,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요. 처음에 약속을 하고 그 다음에 증거를 대고 그 다음 세 번째 가격을 제시하는 거죠. 몇 분 동안 이렇게 짧은 카피라이트를 만들 수 있을 공식이라면 여러분 충분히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제품을 판매를 하던 간에 그 제품에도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웹사이트에도 할 수 있고 블로그 글쓰기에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주 짧은 공식이지만 활용도 아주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 바이텔리 박사는 읽는 사람들의 잠재의식을 자극하는 거죠. 잠재의식은 감정이거든요. 감정을 자극을 하면요, 이 행동을 유발하게 돼 있습니다. 사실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자극해서 그 고객의 행동을 유발하게 하는 글쓰기 법칙에 대해서 너무 자세히 여러 방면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고객이 그림을 그리게 하는 거죠. 마음속에서 내가 이것을 사용했을 때 아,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그림을 그리게 해서 굉장히 희망을 주고 이걸 하게 되면 이렇게 좋아지겠네라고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하게 해서 바로 <laughs> 클릭하게 하는 그런 유혹적인 글쓰기라는 겁니다. 물론 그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되겠죠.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가치를 높이는 글쓰기를 해서 고객의 마음을 흔들어서 클릭하게 만드는 유혹적인 글쓰기, 이걸 여러분께서 충분히 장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라 라고 조 바이텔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완벽함은 당신의 적이다. 최선을 다해 일하고 얼른 다음 프로젝트를 넘어가라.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아무것도 끝낼 수가 없다. 빨리 결과물을 내놓아야 한다. 많이 쓰면 쓸수록 더 좋은 글이 나오기 마련이다. 양이 질을 결정한다. 많이 연습해 보시면 연습한 만큼 늘게 되겠죠. 저도 역시 많이 느끼는 게 저는 글 1도 못 쓰는 사람이야 라고 항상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항상 독자들을 생각을 하면서 글을 쓰는 연습을 네이버 카페에서 글을 쓰면서 2년 동안 매일매일 아침마다 우리 마인드파워 패밀리 분들이랑 새벽에 감사일기 프로젝트를 같이 하면서 매일 글쓰기를 하다 보니까 매일 마파팸에게 뭘 줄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더 행복하게 할 수 있지? 이걸 고민하다 보니까 정말 글빨이 엄청 많이 는 겁니다. 조 바이텔리 박사는 항상 사람들은 자기 자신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뭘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좋겠다. 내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뭘 줄 수 있을까? 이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주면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독자들을 정말 위하는 마음으로 쓰라는 겁니다. 이 공식을 대입을 한다면 정말 최면 글쓰기에 성공할 수 있다. 유혹적인 글쓰기의 작가가 여러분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연습을 하고 글쓰기를 하다 보니 이제는 글쓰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꽂히는 글쓰기를 읽으면서 배운 점이 있었고요. 그 배운 점을 또 써서 앞으로 또 글쓰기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인 지식 창업가들이 남몰래 읽고 열광을 했던 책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글에도 카피라이트에도 여러분의 제품을 홍보할 때도 블로그에도 어떤 글쓰기든 이용하실 수 있는 너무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책이든 내가 그 책에서 배운 것을 꼭 활용해 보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글쓰기를 할 때 참고용으로 계속 꺼내볼 수 있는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핵심 메시지 나눕니다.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들을 드리려고 항상 고민하고 있고요. 여러분 마인드 파워로 글쓰기도 여러분의 삶도 풍요롭고 행복하시기를 언제나 뜨겁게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